스마트폰 사진 보정으로 스냅시드 앱에서 사진 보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정할 사진을 불러옵니다. 여기 스타일에서 이렇게 눌러도 되는데요. 저는 이 팝이라는 걸 자주 이용하거든요. 예, 팝, 네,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예, 체크. 그 다음에 도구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런 것들이 모두 포토샵에 있는 그런 메뉴들이에요. 일단 기본 보정을 터치하고, 자, 밝기가 나와 있잖아요. 네, 밝기를 이렇게 하면 올라가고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내려갑니다. 예, 그래서 밝기를 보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하 위아래로 하면 이렇게 밝기, 대비, 채도, 분위기, 하이라이트, 음영, 따뜻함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데요. 자, 대비를 조금만 올려주겠습니다. 대비는 밝고 어두운 곳의 차이가 분명하고 색감의 차이가 분명하게 되는 것이 예, 대비입니다. 숫자를 올려주면 올려줄수록. 자, 그 다음에 채도도 조금 올려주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는 밝은 부분이거든요. 밝은 부분은 더 밝게. 자, 그리고 음영은 어두운 부분인데 어두운 부분은 더 어둡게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체크. 네, 다시 도구로 들어가서 자, 이번에는 자르기를 해보겠습니다. 자르기 터치해서 예, 제가 지금 16대 9로 해놨거든요. 네, 16대 9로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네, 하고 체크. 자, 다 괜찮은데 요 중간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부분을 좀 밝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도구를 누르고 브러쉬를 터치합니다. 예, 자, 밝게 어둡게. 네, 자, 요 브러쉬를 선택하고 브러쉬를 이렇게 자, 칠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눈을 켜보면 지금 브러쉬가 적용된 부분이 빨갛게 보입니다. 눈을 끄고 자, 이 부분을 밝게 하기 위해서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밝아졌나요? 예, 밝게 어둡게가 10가지밖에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그 10가지가 계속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부분이 밝게 됐지요. 네, 여기까지 체크.
자, 지금까지도 뭐 괜찮은데요. vignetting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도구에서 vignette를 누르고, 자, 이 가운데 파란 동그라미가 vignetting의 이제 범위예요. 네, 센터 크기가 지금 네, 이렇게 이 정도로 했습니다. 50 정도로. 네, 그리고 지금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면은 얘가 이제 그 vignetting이 밝은 vignetting이 들어가는 거고요. 왼쪽으로 드래그 하면은 자, 어두운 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나요? 어둡게 vignetting을 줬습니다. 확인. 자, 여기까지 해도 훌륭한데요. 이제 여기에다가 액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도구를 누르고 프레임을 터치한 다음에 예, 자, 이렇게 터치하면은 액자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이 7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체크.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자, 요 레이어 표시 있는 거 요거를 누르면 네, 실행, 취소, 되돌리기 이런 게 있는데 여기 이제 수정 단계 보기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면 지금까지 내가 수정했던 게 여기 다 있어요. 작업 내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하나씩 뒤로 가면은 요 이제 이게 수정했던 게 다시 되돌려지는 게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혹시 이제 만약에 삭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삭제하고 싶은 걸 클릭하고 휴지통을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자, 이 스텝 브러쉬 누르면 다시 이 부분을 다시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처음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요게 원본이고요. 요게 이제 보정을 한 것입니다. 네, 이게 원본, 요게 보정을 한 것입니다. 네, 어때요? 스마트폰에서도 보정이 가능합니다.